반갑습니다. 원불교 더풀이 원더풀 진행을 맡은 조건준 교무입니다. 오늘도 대종경 공부를 함께 진행할 공부메이트 재민 교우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재민 교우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교무님.
네, 오늘도 방송 녹화를 준비하기 위해서 아침 일찍부터 일어나셨겠네요.
네, 오늘은 또 새벽 5시에 일어났는데요. 사실 아침 매일매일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운동도 좀 하고 좌선도 좀 하고 그렇게 좀 여유롭게 하면 좋겠지만 예전에는 혹시 미라클 모닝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네, 알죠.
그걸 좀 해봤는데 그게 꾸준히 이어서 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네. 요즘 유행하는 미라클 모닝이라고 새벽 4시 30분에 일어나는 모임도 있는 것 같고, 또 요즘은 명상 공부도 함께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재민 교우님은 혹시 명상에 대해서 관심이나 한번 아니면 해본 적 있으신가요?
명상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관심이 좀 가서 했는데 온전한 마음 찾기가 사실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또 혼자 하다 보니까 이게 습관이 안 돼서 좀 궁금하긴 합니다.
네. 그 명상을 우리 원불교에서는 많은 분들이 좌선하고 비슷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비슷한 점도 있지만 다른 부분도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점에서 다르다고 할 수 있죠?
요즘 대중화되고 있는 명상의 이렇게 흐름을 보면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위주로 명상의 흐름이 좀 흘러가는 것 같고요.
음,
우리 원불교 좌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정신의 자주력, 마음의 자주력을 키우기 위한 정신 수양 공부 중에 한 과목이니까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 차이점이 있군요. 오늘 또 법문 돋보기 시간 또 있다고 들었는데 교무님 알려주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법문 돋보기의 수행품 13장을 가지고 함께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아, 교무님께서 왜 계속 좌선을 강조하셨는지 궁금했는데 오늘 또 법문 주제가 좌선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공주 선지님께서, 대종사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직접 수필로 남겨주신 우리 회보 15호에 실려있는 법문을 가지고 오늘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재민 교우님께서 한번 법문을 읽어봐 주시겠어요?
네, 제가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선에 대한 법문. 한때 익산교당에서 종사님 새벽 좌선 시간에 선방에 출석하시사 대중을 향하여 말씀하여 가라사대 매일 새벽마다 일어나서 이와 같이 좌선 시간을 지키기로 말하면 피곤하여 응당 일어나기 싫은 때도 있을 것이요. 혹은 잠이 와서 눈을 뜨기 싫은 때도 많을 것이다.
그런데 그 모든 괴로움과 오는 잠을 참고 이렇게 좌선들을 하니 대체 무슨 좋은 일을 보려고 이와 같이 하는가? 저 세상에서 모든 사람들이 각자의 직업을 따라 관공청회를 다닌다. 혹은 장사를 한다. 혹은 농사를 짓는다. 혹은 노동을 한다 하여 그 여러 가지로 악전고투를 하는 것이 무엇을 하려고 그러느냐 하면 곧 돈 하나를 벌자는 것이다. 그러므로 목적한 바 돈을 벌게 된다면 어떠한 역경 난경을 당하더라도 그와 같이 참고 견디나니 제군도 이 좌선 공부를 하면 어떠한 좋은 일이 있을 줄을 발견하여야 할 것이 아닌가. 돈 버는 사람이 돈 맛을 알아야 괴로움을 참고 이 좌선도 그 좋은 맛이 있는 것을 발견한 사람이라야 잠도 덜 오고 괴로운 생각도 없으며 오직 재미가 날 것이니 과연 좌선의 결과에 좋은 일이 무엇인가 대답하여 보라 하시었다.
네, 오늘 이 법문 말씀은 좌선을 하는 사람 또는 마음 공부를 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법문인 것 같아요. 네, 정말 힘들게 새벽에 일어나는 게 정말 힘들잖아요. 힘들게 일어나서 이렇게 딱 앉아 있는데 대종사님께서 딱 오셔가지고 너희들은 도대체 무엇을 얻으려고 이렇게 오는 잠을 참고 이 고생을 하고 앉아있냐 라고 이제 물어보시는 대목이죠. 한번 우리가 대답을 한번 해봅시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한번 이 질문에 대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종사님께서 지금 이 자리에 딱 오셔가지고 너희들은 무엇을 위해서 정말 재밌는 다른 프로그램도 많을 텐데 이 시간에 여기 앉아서 마음 공부를 하려고 앉아 있느냐 하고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각자 마음으로 한번 대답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아, 저는 이래서 이렇습니다. 한번, 네.
저는 일단 안정되고 고요한 마음을 일단 먼저 찾고 싶어서 일단 이렇게 마음이 평안해지고 또 오늘 하루도 뭔가 마음이 평안한 상태면 좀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그 정도도 굉장히 좋습니다. 대종사님께서 예로 들어주신 예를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면, 돈의 맛을 알아야 돈을 벌 때에 어떠한 역경, 난경, 힘든 시간이 있어도 그것을 다 견뎌낼 수 있다.
네.
우리가 돈이라고 하면 참 좋은 것이잖아요. 돈이 있으면 내가 보고 싶은 사람도 만날 수 있고, 내가 갖고 싶은 것도 살 수 있고, 내가 먹고 싶은 것도 먹을 수 있고, 내가 가고 싶은 여행도 갈 수 있고, 돈이 주는 그 혜택, 우리가 참 잘 알고 있죠. 그 혜택을 많이 알고 있을수록 우리는 틈나는 대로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고 연구하고 실천할 것 같아요. 우리 마음 공부도 이 좌선이라고 하는 것도 똑같은 것 같아요. 무엇을 위해서 좌선을 하고 이 정신수양 공부를 하는 것이 나에게 정말로 어떠한 혜택이 있는가, 그걸 지금 내가 얼마만큼 절실하게 느끼고 있는가가 어떠한 괴로움 또는 다른 할 수 있는 것들이 참 많잖아요. 이 시간에 놀러 갈 수 있는 공간도 너무나 많고, 만날 수 있는 사람도 너무나 많고, 요즘 볼 수 있는 영상, 읽을 수 있는 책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그런 것들을 잠시 뒤로 하고 이렇게 마음 공부를 한다, 정신 수양 공부를 한다, 아침에 좌선을 한다, 그런 의미에서 이 마음 공부라는 것은 굉장히 괴로운 일인 것 같아요. 네.
마음 공부가 괴롭다고 하셨는데 사실 저는 괴롭다 하니까 좀 의아하거든요. 마음 공부는 무조건 좋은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닌가요?
그렇죠. 이게 결과를 보면 좋은 것인데, 건강을 지키기 위한 시간, 운동하는 게 얼마나 힘들어요. 운동하는 것도 정말 힘들잖아요. 달리기를 하든 걷기를 하든 운동도 힘들지만 그 결과는 좋은 것처럼 마음 공부도 과정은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일부러 시간을 내어야 하고 노력을 더 해야 하고, 그래서 과정은 힘들지만 그 결과가 좋기 때문에 그 결과의 맛을, 그 결과를 아는 사람일수록 그 고통을 기꺼이 수용하는 사람이 된다는 의미겠죠.
그러니까 마음 공부 자체가 괴롭다는 게 아니고 그 과정이 괴로울 수 있다 이 말씀이시군요.
네, 그렇습니다. 마음 공부의 맛을 알면 TV를 봐도 마음 공부하는 TV가 어딨나 찾을 것이고, 마음 공부의 맛을 알면 책을 읽어도 마음 공부 잘할 수 있는 책이 어딨나 읽을 것이고, 마음 공부가 재미있으면 늘 만나는 사람도 마음 공부를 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을 것이고, 항상 내가 대하고 접하고 찾는 것, 모든 것들이 마음 공부에 이렇게 방향이 되어져 가겠죠. 우리가 이렇게 대종경 공부를 하는 것도 공부를 합시다 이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그 맛을 알아서 내가 찾아서 하는 그 공부가 되어야 한다. 이 말씀이 지금 대종사님께서 새벽 좌선 시간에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대중들이 쫙 자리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그 모습을 보시고 그 앞에 딱 이렇게 서신 자세로 너희들이 그 맛을 아느냐 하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내용이라고 봐야겠죠.
사실 마음 공부는 그러니까 내가 먼저 좀 나서서 어느 정도 마음을 잡고 계속 마음 공부를 찾아가면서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사실 어떤 공부든 무엇 새로운 것을 배울 때 내가 궁금한 것을 찾고 그럼 좀 알게 되고 그러면서 점점 배우는데 재미를 붙이고 그러면서 점점 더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저 같아도.
네, 맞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공부하는 재미를 느껴가는 것이 중요하고 그런 의미에서 늘 스스로에게 질문을 해보면 좋겠어요. 대종사님의 영정을 대할 때마다 혹은 생활 속에서 대종사님께서 나에게 지금 질문을 하고 계신다. 건중아, 재민아, 지금 너는 무슨 맛을, 무슨 재미를 찾기 위해서 지금 살고 있느냐, 이렇게 늘 우리에게 스스로 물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스스로 물어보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다음 문장 계속해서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때 2, 3인의 대답이 있었고 계속하여 권동하에게 전문하옵시니.
이 문장 잠깐만 보고 가겠습니다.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두세 명의 다른 선진님들께도 묻고 답하는 시간을 가지셨는데도 동타원 권동화 선진님께 전문적으로 이렇게 이야기 나누는 시간을 가지셨다는 것은 대종사님께서 직접 하고 싶은 이야기, 하시고자 하는 그 내용이 이 동타원님께서 해주시는 이 답과 다르지 않다, 이렇게 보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나오는 동타원님의 답, 그 내용을 대종사님께서 직접 이야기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다음 단락도 계속해서 공부해 볼게요.
네.
답. 사람의 정신이라 하는 것은 본래 온전하고 맑고 싱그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오욕심이 발동하오면 그 욕심을 채우려는 데 정신이 천지만엽으로 갈려져서 온전한 근본 정신이 없어지는 머리에 지혜문이 막혀져서 일이나 이치에도 분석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좌선하는 뜻은 안으로 일어나는 그 모든 욕심과 밖에서 들어오는 모든 경계를 물리치고 오직 온전한 근본 정신을 회복시켜서 금강 철석 같은 수양력을 얻기 위함이오니 과연 수양력을 얻게 된다면 그보다 더 좋은 일은 없으리라고 생각하옵나이다.
네, 동터님께서 대답을 하셨습니다. 우리 사람, 우리들의 원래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본래 맑고 싱그러운 것인데, 맑고 싱그러운 것인데, 욕심, 여기서 오욕이라고 이제 표현하셨죠. 첫 번째, 이제 식욕, 식욕이라고 하는 것은 먹고 싶은 것, 내가 막 먹고 싶은 그런 욕심들. 그리고 색욕이라고 하는 것은 이성에 대한 욕심들. 그리고 제욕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물건들, 갖고 싶은 것들, 그런 것에 대한 이제 욕심들. 그리고 명예욕이라고 하는 것은 누가 나를 좀 인정했으면 좋겠다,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런 욕구들. 그리고 수면욕이라고 하는 것은 보통 우리가 잠자는 욕구라고 이렇게 많이 생각하는데, 그것도 있지만 늘 편안함을 추구하는 욕구, 늘 아무 일 없이 편안하고자 하는 그 욕구도 여기 수면욕에 포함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욕구가 이렇게 많이 있으면 그럼 어떻게 됐냐? 생각이 1000가지, 10,000가지로 막 벌려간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는데, 재민교님이 요즘에 뭔가 마음에 끌려가는 것, 정말 좋아하는 것, 아니면 정말 갖고 싶은 것, 혹시 그런 게 있나요?
갖고 싶은 건 딱히 없는데 사실 요즘 텔레비전 드라마를 좀 많이 보는 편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드라마를 보다 보니까 자꾸 제가 자극적인 걸 점점 더 찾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좀 거기에 끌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요. 내가 만약에 보고 싶은 영상이 있다라고 치면, 예를 들어서 그 영상이 요즘은 그렇지 않겠지만 예전처럼 딱 그 시간에만 볼 수 있다라고 예를 들면, 그 시간이 가까워질수록 또는 그날에는 어떨까요? 막 생각이 좀 있으면 할 텐데, 이제 시작할 텐데, 지금 아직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는데, 계속 그 생각이 막 날 수 있겠죠? 또 하루 종일 그 생각이 날 수 있겠죠.
하루 종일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또 그 생각과 더불어서 그걸 못 보면 어떡하지? 일이 많아서 못 보는 거 아니야? 일을 어떻게 빨리 끝내지? 이 일 끝나고 또 일 더 시키는 거 아니야? 계속 생각의 생각들이, 우리가 보통 하루에 사람이 5만 가지 정도 생각을 한다고 해요.
5만 가지 정도 생각을 한다고 하는데 틀린 말이 아닌 것 같아요. 여기서 표현도 1000가지, 10,000가지로 이렇게 생각이 뻗어나간다고 했는데, 우리 하루 아침에 이렇게 시작해서 지금도 그렇고 내가 뭔가 하고 싶은 것, 해야 되는 것, 꼭 갖고 싶은 것, 만나고 싶은 사람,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할 때에 계속 생각이 이렇게 막 1000가지, 10,000가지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렇게 막 뻗어나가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진짜 교무님 말씀하신 대로 꼬리에 꼬리를 물고 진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면서 집중을 온전하게 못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우리의 원래 마음이라고 하는 것, 우리의 정신이라고 하는 것은 맑고 싱그러운 것인데 생각들이 너무 많아. 그리고 하고 싶은 욕심들이 너무 많아서 마치 하늘에 밝은 태양이 있는데 아무리 밝은 태양이 하늘에 있어도 아주 두꺼운 구름들이 그 태양을 가리게 되면 어때요? 깜깜해지겠죠.
아무것도 안 보이죠.
아무것도 안 보이겠죠. 그런 것처럼 우리 원래 마음은 맑고 싱그러운 것인데 굳이 안 해도 되는 생각, 굳이 안 가져도 되는 욕심, 그런 것들이 분별성, 주착심이라고 이제 원불교에서는 표현을 하는데, 그런 천 가지, 만 가지의 구름들, 생각들이 쭉 이렇게 가려지게 되면 맑은 정신이 드러나지를 못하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에 이 법문 말씀처럼 지혜의 문이 막힌다. 지혜의 문이 막힌다는 것은 지금 내가 온전하게, 오롯하게 여기에서 내가 해야 될 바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우리 생각들이 과거나 미래로 끌려가는 것이죠. 과거에 슬펐던 생각, 힘들었던 일들, 그때의 고통들을 또 가지고 온다든지, 또는 일어나지 않은 미래에 대한 쓸데없는 걱정, 하지 않아도 될 그런 고민들을 지금 가지고 와서 지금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하게 방해를 하는 거죠. 그게 어떻게 보면 지혜의 문이 막힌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혜의 문이 막히면 이제 바른 판단을 할 수가 없게 되겠네요.
그렇죠. 첫 번째는 우리가 바른 판단을 한다고 할 때에는 그 생각의 기준이 진리에 맞게 되어져야 하는데, 그 진리에 맞게라고 하는 것은 인과보응의 진리에 맞게, 내가 지금 짓는 모든 것은 반드시 그 결과가 그대로 따라온다는 그 진리.
또 한 가지는 불생불멸의 진리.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오롯한 온전한 정신, 이 정신은 항상 없어지지도 않고 따로 생겨나는 것도 아니고 항상 나와 함께 하고 있는 나의 근본 자리이다 하는 것. 여기에서 출발해서 우리 모두는 하나의 공동체로 다 연결되어 있다고 하는 이런 진리들을 통해서 본다고 하면, 내가 바른 지혜 있게 행동한다 그러면 항상 나도 이롭고 남도 이로운 일을 할 거예요. 이 진리의 바탕에서 한다, 인과의 바탕에서 하고, 우리 모두는 한 덩어리, 하나의 몸, 하나의 가족처럼 다 연결되어 있다는 이 진리를 우리가 놓치지 않는다 그러면 나만 이로울 수는 없죠. 반드시 상대방도 이롭고 나도 이로운 자리 이타로서 이렇게 행동을 해 나갈 텐데, 아, 나 이거 꼭 가져야 해. 아, 나 이거 너무너무 하고 싶어. 나 저거 너무너무 싫어. 이런 생각들의 구름이 싹 가리게 되면 나만 보게 되고 지금 당장만 보게 되고 굉장히 마음 지혜가 이렇게 협소해져 가겠죠. 그렇다면 우리가 좌선을 한다, 염불을 한다, 이렇게 정신 수양 공부를 한다 하는 것은 이렇게 천 가지 만 가지로 막 뻗어나가는 욕심이나 쓸데없는 생각들, 그런 생각들을 없애고 온전한 동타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맑고 싱그러운 우리 본래 정신, 본래 마음, 그것을 이렇게 회복시켜 나가는 시간, 이렇게 볼 수 있겠죠. 혹시 우리가 대종경 수행품 2장 공부했을 때 그 내용이 혹시 기억이 나시나요?
<laughs> 어느 부분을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3대력 얻는 가장 빠른 방법은 말씀하신 게 어렴풋이 기억이 나는데요. 이 부분인가요?
네. 그 중에서도 혹시 수양력 얻는 빠른 방법 기억이 나시나요?
어, 네. 한 네 가지 정도가, 네 가지, <laughs> 네 가지, 네.
네. 네 가지라고, 네. 네 가지라는 것만 기억하는 것만 해도 좋습니다.
음,
네. 오늘 다시 한번 복습을 한다고 하면, 우리가 육근을 작용할 때, 그러니까 보거나 듣거나 생각하거나 먹거나 어떠한 냄새를 맡거나 몸을 움직이거나 이렇게 육근을 작용할 때에 나의 정신을, 아까 정신이라는 것은 맑고 싱그러운 이 바탕을 시끄럽게 하는 또는 빼앗아가는 일을 짓지 말고, 또는 그와 같은 경계, 그와 같은 대상이 있다면 조금 멀리할 것이요.
네.
이게 이제 첫 번째였죠. 두 번째는 모든 사물을 접응할 때, 내가 모든 어떤 물건 또는 어떠한 사람을 대할 때에 애착, 탐착, 나 너무 좋아, 나 꼭 갖고 싶어, 이런 애착, 탐착을 두지 말고 항상 담담한 맛 길들이기를 주의할 것. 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일을 할 때에 저 일에 끌리지 말고, 저 일을 할 때에 이 일에 끌리지 말아서 항상 그 일 그 일에 일심 얻기를 주의할 것. 이때 일심이라 하는 것이 어떠한 몰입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아까 얘기했던 그 온전한 정신, 맑고 싱그러운 우리 마음의 바탕, 그것을 놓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일심 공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여가 있는 대로, 쉬는 시간이 있는 대로 염불과 좌선하기를 주의할 일, 이렇게 네 가지가 있었었는데요. 지금 우리가 이 좌선 공부는 이 여러 가지, 크게 네 가지 중에서 한 가지 방법이 되겠죠. 그래서 이 좌선만 잘한다, 좌선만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은 조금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복습까지 철저하게 해주시니까 이제 두 번째 들었잖아요. 이제 더 잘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아까 이 수행품 2장도 잘 기억해 보시고, 또 기억이 잘 나려면 반드시 실천을 해봐야 돼요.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네 가지를 꼭 생활 속에서 한번 실천해 보시고 또 다음 법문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법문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 좌선하는 방법은 어떻게 하는가? 답, 좌선을 하기로 하오면 어느 시간을 물론하고 일 없이 조용한 때를 이용하여.
네, 여기서 또 잠시 끊어가 보기로 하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좌선이라는 것은 새벽에 하는 것이냐? 아니다. 어느 때든지 일 없이 조용한 때면 항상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아침에도 할 수 있고 저녁에도 할 수 있고, 기차를 타고 오는 시간에도 특별한 일이 없이 조용하면 앉아서 좌선을 해볼 수 있고, 이 지금 답을 아까 처음 말씀드렸을 때에 동타오님께서 하시는 답이지만 대종사님께서 인정하신 내용이기 때문에 대종사님께서 하시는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들어볼 필요가 있고, 그런다고 하면 좌선은 어느 시간을 물론하고 일이 없는 때, 조용한 때에 항상 하는 거다, 이렇게 보면 좋겠습니다.
이게 때와 장소, 시간은 큰 상관이 없고 솔직히 저는 좌선이라고 하면 방석에 앉아서 이제 일심을 모아서 마음을 차분하게 해서 해야 된다고 좀 약간 거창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는 거군요.
네, 그 좌선의 형식에 집착하는 순간, 예를 들면 좌선을 하려면 방석이 있어야 된다. 좌선을 하려면 새벽에 해야 된다. 좌선을 하려면 꼭 주변이 조용해야 된다. 이러한 형식에 집착을 하게 되면 실질적인 좌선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이제 다음 시간에 좌선의 그런 실질적인 방법에 대해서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